나쁜 녀석들 악의 도시의 네 번째 OST 주자로 힙합 듀오 긱스의 릴보이와 래퍼들의 래퍼 테이크원이 낙점됐다. 나쁜 녀석들 악의 도시 연출 한동화, 극본 한정우는 릴보이와 테이크원이 부른 OST 파트 사 Wonderful Life를 오는 십사일 오후 육 시에 공개한다. Wonderful Life는 드라마의 분위기를 대변하는 오케스트라의 웅장한 사운드에 더해진 테이크원과 릴보이의 특유의 거친 rapping이 인상적인 곡이다. 긱스의 멤버이자 Under와 Over를 넘나들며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릴보이와 넛 쇼미더머니에서 아내들며 대중들에게 이름을 알린 테이크원이 직접 작사에 참여해 곡의 완성도를 높였다. 드라마 시청자들은 물론 이들의 신곡을 기다려온 팬들에게 특별한 선물이 될 예정이다. 나쁜 녀석들 악의 도시는 악을 악으로 응징하는 나쁜 녀석들이 부패한 권력 집단에게 통쾌한 한방을 날리는 액션 느와르 드라마다. 매주 토, 일요일 오후 십 시 이십 분에 방송되며 릴보이와 테이크원이 부른 OST 파트 사 Wonderful Life는 오는 십사일 오후 육 시에 국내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만나볼